예. 예, 와요. 등산객입니다. 안녕하세요. 여기 안 되겠으면 조심하세요. 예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니가 뒤에 따라온다, 니가.
예, 그렇게 할게요. 형님 먼저 가시면 되죠. 으짜.
아, 뒷발로. 네. 뒷발.
글로 쳐도 되는데 좀 트기가 힘들어요.
깎, 깎기가 더러워. 그 돌이 있어가지고. 풀렸으면 한번 누웠습니다.
아,
살포시 누웠어요.
그 무슨 말인지 아시겠지? 그거 계단 단차가 땅땅땅땅땅땅 그 리듬을 안 타면은,
아, 보호대를 좀 한번.
아이고야, 보호대를 안 했구나.
보, 보호대 놓고. 네, 그러니까 보호대도 안 차고.
아까
예.
밴드 드릴게요.
어, 살짝 옆으로 누웠습니다. 근데, 아,
아이고, 많이 찍혔네.
많이 찍힌 거지.
예. 한, 오래 가겠네요.
뭐야? 그, 똥 상처는 또 빨리 낫지도 않는다. 아,
흉도 지고 안 났지요?
아, 보호대를 왜 안 찼을까?
아까 얘기한다고 <laughs> 정신없어가지고.
예. 보호대만 찼어도.
여기가 눕는 장소라서 조금 탕탕탕탕탕탕 하면서 좀 그래요, 여기가.
응. 아, 연고 바르고. 아, 연고도 있습니까? 응.
네, 네 연고 주려고 여는 거야.
어? 여기 아닌가?
밴드? 밴드.
어, 밴드 있어요. 그 상, 상처 밴드 있어요. 아, 여기 있다. 아, 상처 밴드 있어요.
아,
드레싱 밴드 있어요. 그래도 거기 쓸, 닿으면 쓸, 쓸려가지고 아파요. 어, 드레싱 밴드. 이거 큰 거 닿으면 될 거예요.
아, 아,
이게 덜 쓸릴 거예요.
아, 잠시만.
안 그러면 거기 땀 때문에 또 그거 돼서
아, 보호대도 안 찼어.
혼나시겠네요, 집에 가면. <laughs>
응.
저도 페달봉 많아요. <laughs>
아, 그러니까 저도 큰 페달이고.